피파에서 BP를 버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? 강화로 BP를 벌거나 현질을 하여 BP를 벌거나 그리고 기본 선수팩으로 BP를 번다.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? 다들 한 번씩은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. 이 선수팩에서 나오는 거 그냥 다 팔면 돈 벌릴 것 같은데 돈이 작아서 그렇지 라고 생각한 적 한 번씩은 있는 거 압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선수팩에서도 비싼 선수들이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골키퍼들이 정말 비싸거든요. 만약 저 선수팩에서 이런 선수들이 나온다면 이득을 몇백 배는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. 현재 저는 BP 500억으로 맞춰둔 상태인데 1384원은 모른 척 해주세요. 그리고 깔끔하게 계산하기 위해 선수창도 모두 비워두었습니다. 일단 가볍게 1500만 원을 써서 50개만 사보도록 할게요. 이제 여기서 1500만 원 이상이 나와야 이득입니다. 제일 비싼 게 108만 원. 판매에서 봐보니 400만 원이군요. 일단 1100만 원을 손해보고 시작합니다. 아니 근데 이상한 선수들은 되게 빨리 팔리네. 일단 이번에도 50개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번엔 제일 비싼 게 350만 원. 얼핏 봐도 1100만 원 정도 손해입니다. 아니 씨발, 이거 안 되나? 분명 이론상 가능하긴 했는데 팔리지도 않을 것 같은 매물들은 트레이드로 정리를 해주고 이번엔 3천만 원으로 99개를 구매해보도록 할게요. 이번엔 천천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132만 원, 12만 원, 100만 원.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. 떴다. 드디어 1800만 원짜리. 이러면 앞에 것들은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. 156만 원. 9만 원은 너무한다. 오, 이번에도 1000만 원. 이러면 대충 땜빵은 끝났습니다. 망했고 망했습니다. 비싼 선수들만 팔아보니 3800만 원. 혼란스럽다. 이렇게 안 하는데 이유가 있었구나. 역시 돈 벌려면 강화가 짱이지. 결국 괜찮은 매물 찾아서 인생 강화 때리는 방법밖에 없구나. 자, 가자! 혼란스럽다. 내 500억 어디 갔냐, 씨발.